찬송가 오백 장 드리겠습니다. 오백 장입니다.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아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던지어라. 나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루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던지어라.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의심의 거센 풍파 저 형제를 휩쓸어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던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너 없이 지체하라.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던지어라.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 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아멘. 아, 로마서 일 부, 이 부, 삼 부에서 일 부가 일 장에서 팔 장까지는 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부 어, 십이 장에서 십육 장까지는 말씀을 적용하는 적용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끼어 있는 것이 이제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인데 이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에 관한 그런 내용의 말씀이에요.
어, 간략하게 보면은 이스라엘의 과거, 현재, 미래를 말씀하는데, 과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선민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택했다는 이 선민의식이 뭘 가리게 되냐면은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을 못 보게 한 거예요. 그래서 현재는 뭡니까? 유대인들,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하고 유대인 중에 겨우 일부만 이제 예수님을 이렇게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그들을 메시아닉 주라 이렇게 부르는데 아주 소수만이 예수님을 믿고 거의 집단적으로 예수님을 거부하는, 아, 그게 선민의식이 오히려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마지막 미래는 어떻게 되느냐, 이스라엘 구원에 관해서 십일 장에 말씀을 하는데, 이 구원은, 이스라엘의 구원은 어, 언제 구원을 받냐면은 칠 년 대환란을 통과하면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니엘서를 보면은 다니엘 선지자가 어, 바빌론의 포로에 있으면서 하나님께 기도, 어, 하나님, 우리 민족이 언제 구원을 받겠습니까? 그 다니엘이 기도한 기도는 바빌론 포로에서 놓여나는 것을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뭘 말씀해 주었냐면은 마지막 이 칠 년 대환 계시록 끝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아, 너희들 구원은 칠십 일회가 차야 돼, 칠십 일회가. 이렇게 말씀한단 말이에요. 그 칠십 일회를 계산을 해보니까 예수님 때까지 육십구 일회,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예수님이 오면서 이 땅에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육십구 개가 어, 등장을 하고 칠 년 단위에 한 일회가 사라져 버렸어요. 어, 이스라엘 구원의 한 일회가. 그런데 그 마지막 칠 년 덩어리 한 덩어리가 어디서 나타나냐면은 요한계시록 끝부분에서 딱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칠 년 대환란을 통과하면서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지금 복음을 거부하는, 참 놀랍지, 말씀과 되어가는 과정이. 예, 그렇습니다. 일단 거기까지 보고, 어, 일 절에서 오 절은 이제 이 유대 민족 동족을 향한 바울의 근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여기에 보면은 바울의 마음에 큰 근심이 있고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대요.
여러분, 근심이 있습니까? 고통이 있나요? 그게 무슨 주제 때문에 내가 요즘에 근심을 하고 마음이 힘들어합니까? 뭐 다양한 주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바울은 어, 도대체 뭐 때문에 근심을 하고 마음의 고통을 하고 있는가? 아주 신령한 주제입니다. 삼 절을 보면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그렇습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은 일가 친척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들, 곧 이스라엘의 민족 동족의 영혼 구원 때문에 지금 그렇게 고통스러워하고 아파하는 거예요. 영혼 구원 때문에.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유대 민족들이. 어, 여러분, 이 영혼 구원의 열망은 어, 첫 번째는 뭐 가장 가까운 우리 피를 나눈 가족들이잖아요. 여러분, 가족 영혼 구원, 이게 일 차입니다. 일 차. 가족의 영혼 구원, 아, 그게 이제 내가 짊어져야 할 짐의 일 차입니다. 그 다음에 이 차는 뭡니까? 나하고 늘 이제 가청범위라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늘 만나면서 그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관계, 뭐 일가 친척들, 그 다음에 뭐 동창들, 직장 동료들, 지인들, 또, 어, 주변에서는 이제 가까이, 동네 요 가까이 내가 늘 만나서 인사 나누는 사람들, 요 사람들을 가청범위라는데 그 사람이 이제 두 번째 복음의 대상이에요. 첫 번째는 가족, 그 다음에 가청범위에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세 번째 복음의 대상자는 누구냐 하면은 우리 민족, 동족, 같은 말을 하고 있는 우리로 말하면 한민족을 말하는 거죠.
아멘.
한민족. 그리고 마지막에 복음의 전달 대상자는 그 민족과 언어의 장벽을 넘어선, 어, 이방의 사람들. 거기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혹은 기도하기도 하고 물질을 보내기도 하고 선교사를 파송하기도 하고. 그게, 에, 이 복음 전달의 열망입니다.
아멘.
아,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지고 이제 그걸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가족들 영혼 구원을 어떻게 할 것인가? 또 나하고 가까이 만나면서 접촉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그 다음에 이 우리나라의 복음이 잘 전달되기 위해서 또 어떤 이바지를 해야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이방 민족에게 복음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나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그 영혼 구원이라는 초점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어, 일 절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이게 이제 진짜 그 열망을 불타고 있는 거예요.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그랬습니다. 영혼 구원을 늘 품고 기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삼 절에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서 끊어질 수는 없어요. 끊어질 수는 없지만 이 표현을 통해서 뭘 알 수 있습니까? 야, 사도 바울이 얼마나 간절하고 절실하게 애끓는 마음으로 어, 민족의 구원을 이렇게 사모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 여러분, 이 구령의 열정은 뭐 항상 우리에게 거룩한 부담감이고, 로마서 일 장에 보면은 우리가 진 빚이라고 말합니다. 빚.
아멘.
예, 빚진 것이고 또 짊어지고 있는 짐이에요. 내가 잠시 잊어버렸다 할지라도 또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 아, 그렇지. 그게 내가 해야 할 부담감, 짐과 빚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그거 없는 사람 없을 거야. 아마 감당을 좀 덜해서 그렇지 말씀하면은 누구든지 믿음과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영적인 진리 아닙니까? 그렇지. 내가 영혼 구원에 매진을 해야 하는데 가장 가까이는 지금 가정의 가족 안에서도 지금 영혼 구원을 못 받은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아, 마음의 짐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가까운 뭐 언니 동생 일가 친척 마찬가지, 지인도 마찬가지고, 아 그렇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예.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면, 아, 우리나라가 지금 뭐 다음 세대가 지금 어, 아주 그냥 예수 믿는 숫자가 확 줄어버렸어요. 우리가 어쨌든 전엽이 정비가 되면은 다음 세대에 뭐 해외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중요한 다음 세대가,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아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렇지, 우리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애를 써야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든 힘을 모아가지고 선교지를 개척하고 선교사도 우리가 보내야지. 예. 그 빚을 가지고 어, 뭘 하냐면은 영혼 구원을 위해서 먼저는 기도해야. 기도, 기도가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은, 아, 우리 아들, 우리 딸은 오히려 내가 예수 믿으라 하는 게 더 손해가 될 수도 있어요. 실제적으로. 어, 안 들으려 한단 말이에요. 그런 말 꺼내지도 말라고. 다신 집에 안 온다고 막 거부를 하는데, 거부하면은 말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자꾸 거부하면은 먹히지도 않고 뭘 해야 되냐면은 기도를 해야 돼. 기도를.
아멘.
기도를 하면 내가 우리 아들을 교회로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아들 친구가 아들을 교회로 데려가는 거예요.
아멘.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 영혼을 구원하는 거, 자꾸 내가 그 사람을 전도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저희 어머니가 저를 전도하려고 애를 썼는데 저희 어머니가 저를 전도한 것이 아니고 제가 거부를 하니까 저희 어머니가 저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다른 사람이 저를 전도한 거예요. 애는 저희 어머니가 이 바울과 같은 심정으로 아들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렇게 애를, 애는 저희 어머니가 썼는데 예, 전도는 엉뚱한 사람이 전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언제 어느 타임에 어떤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 영혼이 구원받을지 몰라요.
아멘.
그 하나님은 딱 맞는 그 환경과 형편을 만들어 놓고 딱 맞는 사람을 붙여서 그렇게 거부하고 예수 예자도 못 꺼내게 하던 사람이 그 환경과 그 상황에서 그 사람 맞춤형 사람을 딱 만나게 되면은 우리가 그래서 구원을 받았단 말이에요. 마음이 열리면서 착 하면서 딱 복음을 받게 돼요.
아멘.
그래서 기도가 필요해요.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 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내가 그 사람을 관리해 줘야 돼요. 이게 참 중요하잖아요.
아,
가정에서 부모가 이 자녀들에게 그 사랑의 모습에 그런 것을 잃어버리면은 자녀들이 거부해요. 남편이 아내, 아내가 어, 혼자 교회 오고 남편이 교회를 안 오는데 이제 이런 말씀을 들으면, 아, 우리 남편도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좋은데 남편한테 말을 하면은 씨도 안 먹힌단 말이에요. 왜? 그동안 살아온 이 인간관계 때문에 겉은 표현을 안 하지만 속마음은 딱 닫혀 있어요. 거부해요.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은 저 사람의 영혼 구원을 위하여 나하고 가까이 있는, 접촉하는 가청범위에 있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은 뭐 해야 되냐면 관리를 해야 돼. 관리를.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베풀고 사랑을 전달하고, 지금까지 그렇게 못했다면은 지금부터라도 그렇게 할 때 나의 작은 모습을 보면서 어느 순간 성령님이 감동하여 마음을 딱 연단 말이에요.
아멘.
우리가 막 다 잘해서 저 사람 마음이 여는 게 아니에요. 어느 한순간에 마음이 딱 열려요. 그렇습니다. 아, 오늘 새벽에 여기까지 보고 우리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면서 주님, 그렇습니다. 이 영혼의 구원에 관해서는 언제든지 내가 지고 있는 부담이고 짐이고 빚이니까 또 기도하면서 힘을 내어서 우리 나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잘 구령의 복음이 전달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 사도의 그 근심과 고통은 다른 어떤 외부적인 환경적인 그런 요소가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들, 그 동족과 민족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믿지 않는 그것이 사도 바울의 근심이었고 고통이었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영혼 구원의 그 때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서 순서 순간순간이 이 영혼을 구원하는 그 꼭지점을 향하여 맺혀 있기를 원하옵고, 가장 가까이에는 혈육의 가족에서부터 또 가청 범위에 있는 가까운 지인들, 또 함께 언어를 쓰고 있는 우리 한민족, 나아가서 열방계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그 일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옵고, 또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가 영혼을 관리하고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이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불안감이고 내가 분명히 져야 할 짐이고 하나님께 지고 있는 빚이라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 내 양심이 증언을 하오니 주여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우리 하늘뜻교회 성도님들을 통하여 영혼 구원의 열매가 풍성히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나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주님, 아버지 예수님, 주 예수님, 주세요.
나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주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